안녕하세요. 붕붕붕붕입니다. 제가 이건 첫 영상 아니고 그 영상 지웠다 새로 올린 건데요. 먼저 이렇게 소개를 해요. 이거 그냥 조용풀이랑 물감 섞은 게 아니라 완전 제 추측이에요. 백 퍼센트, 구십구 점 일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제 추측이에요. 응. 아, 먼저 하는 방법 지금 준비 중인데, 뭐 젖병 괴물, 액괴 망, 망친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저, 아니 젖병 괴물, 액체 괴물만 그런 걸로 먼저 물에 이렇게, 만약에 이게 물이면 이렇게 액체 괴물 이렇게 담아줘요. 그리고 물을 물에 이렇게 액체 괴물이 담아줬으면 이렇게 물이랑 액체 괴물을 같이 이렇게 섞어줘요. 그리고 액체 괴물 거의 흐물흐물 흐물흐물 되셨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액체 괴물을 건져가지고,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건 이런, 이런 물감이 있어야 돼요. 이런 물감. 이런 물감이 있어야 돼요. 이런 통에, 이런 통에 들어있는 물감. 이걸로 이게 좀 이거 굳어있는 걸로 해야 돼요. 이걸 아 잠시만요. 네. 굳어있는 거에 굳어있는 굳어있는 거 굳어있는 거에 이렇게 흐물흐물한 액체괴물을 담아줘요. 이렇게. 이건 가짜예요. 이건 가짜예요. 이건 이건 흐물 이렇게 담아줬으면 한 두세 시간? 한두 시간 있으면 뭔가 이렇게 되실 거예요. 그냥 물처럼 막 그렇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좀 이런 데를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딱 들어 올리면 이렇게 돼요. 신기하잖아요? 색깔도 이렇게 나. 아, 책상이 좀 더러운데. 이게 풍선도 되고 랩도 돼요. 지금 풍선이 뺄 데가 없어서 아까 한 게 마지막이라서 근데 그걸 모르게 버렸어요.
이게 완전 잘 돼요. 랩도 이렇게 되고 완전 좋아요. 손에도 잘 안 묻고 이렇게 문면도 해도 이런 거 손에 하나 닿지 않아서요. 네, 이렇게, 응. 네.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싫어요는 절대 안 돼요. 네. 올, 영상 올리실 거면 그거 출처 해주, 해주시고 해주시고 저 아니라고 막 악플 달고 그런 분들 있을 거지만 괜찮아요. <laughs> 그냥 증거 내보러 해요. 네, 그럼 이상 붕붕붕붕이었습니다. 구독! 동영상의 메시지. 안녕.